MD스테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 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이 MD스테크 앞으로의 주가 방향 여러분도 궁금하실 텐데요. 자, 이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좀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MD스테크 주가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릴게요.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 좋아요 한 번씩만 바로 부탁드립니다. 자, 이 MDS테크 앞으로 주가 방향 저는 긍정적으로 흘러갈 걸로 보는데요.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프리를 해본 결과, 어, 지금 이 눌림목이 있었다가 눌림 구에 끝나고 다시 한번 큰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구간이고, 그렇기 때문에 곧 오른다라는 말씀을 확실하게 드릴 수 있는 종목인데요. 왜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하는지 오늘 차근차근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현재 가격이 1,400원대인 종목인데, 한두달 정도 지금 이제 8월달 7월 달에 이 고점을 찍고 큰 조정이 좀 있었어요. 그리고 세력 화살표가 떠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있었고, 이번에 세력 화살표가 두 개나 떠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전 이 최고가였던 1,700원 대그 이상 상승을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고, 여기를 돌파해주고 나서 더큰 상승이 저는 올 것으로 좀 보고 있어요. 그거는 이 1,400원인 이 종목이 지금 3,000원 그 이상 상승이 가능한 목표가로도 잡고 있는 부분인데, 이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잠시 뒤에 좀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 일단 다시 돌아와서 어 지금 이평선을 봤을 때 5일 이평선과 20일 이평선이 지금 붙어 있는 상황이에요. 5일선, 20일선을 살짝 이제 넘으려는 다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고요. 골든 크로스가 조만간 다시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 이 거래량이 또 평소보다 조금은 더 증가했던 를 그런 모습이고 지지선 부근에서의 매수세가 좀 붙고 있고요. 저점 다지기와 반등 초입. 구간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거래량 증가와 캔들 형태가 맞물려서. 저점 다지기와 반등 초입 신호가 지금 나와주는구나 를알 수가 있고요 RSI가 이제 40선 근처에서 바닥을 다지고 상승 전환을 시도하고 있고 MACD선이 이제 신호선을 밑으로 이제 밑에서 위로 교차려는 그런 모양새여서 모멘텀 상승 가능성도 기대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주봉 차트도 한번 보면 이제 주봉 기준으로도 1300원에서 1400원대 이렇게 중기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고요 최근 이 1350원대에서 이 부분에서 소폭 반등하면서 저항선 이제 시험 중인데 저항선이 1,600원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걸 뚫어주면서 1,700원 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장기 목표가도 제가 제시를 해드린 거죠. 주봉 차트도 봤을 때는 이 근처에서 매수세가 좀 다시 붙어줄 것으로 보이고 중장기 반등 전환을 이제 준비하는 국면으로 좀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월봉 한번 보면요. 1,400원대는 과거 하락 이후에 눌림목 중간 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장기 저항선인 1,700원에서 1,800원, 여기 사이에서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데, 최근 이몇 개월간 월봉 캔들이 이제 몸통이 점차적으로 좀 커지면서 이제 반등 조짐이 좀 나타났고, 기술적 지표로 이제 월봉 RSI가 이 과메도 구간에서 벗어나서 40에서 50 사이 상승 중입니다. 스토캐스틱도 이제 골든 신호를, 골든 크로스 신호를 좀 보이면서 장기 반등 모멘텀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월봉 기준으로 아직 본격적인 상승 전 단계인데 장기 반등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구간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좀잘 컨트롤한 덕분에 강력하게 상승 흐름 유지가 되는 건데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이런 세력선 패턴 절대로 잡으실 수 없고요. 세력이 쭉쭉쭉쭉 상승을 시키고 지금 이제 만4 0 0원대인 종목인데요. 지금 앞서 말씀드린 대로 3,000원 이상 상승까지도 가능한 종목이에요. 자, 세력 이슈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목표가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설명 드리겠다고 라 했죠 그래서 잠시 뒤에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설명 좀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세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 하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레드 주식 TV 채널 구독자가 되하시는 이유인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 1 0 7 5 8 5 8 3 5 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 강수정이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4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던 한국피 피아... i 로시스입니다 자, 먼저 한국 PIM을 먼저 볼게요. 제 세력 화살표 같은 이두날 그리고 지금 세력선이 치솟은 이 분홍색깔 세력선이 보이시죠? 저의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이 치솟은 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다들 내셨죠. 제가 한국 PIM 여러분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매수 신호 드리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매도 신호는 이따가 다시 드릴게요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도를 또 알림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츠루시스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비츠루시스 같은 경우에 계속 하락 중이던 종목이었지만, 16일에 제가 이 세력선이, 저의 세력선이 역시나 이렇게 치솟은 이 날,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세력선과 화살표가 두 개나 뜬이 상황에서, 아, 이건 상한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비추로시스 매수신호 드리겠습니다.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상한가 갔다 이렇게 여러분들 잘 파셔라. 라고 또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림 신호를 드렸죠. 구독자 인증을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 보실 거 없으시니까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는 당일 상한가 가는 종목으로 최대 25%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수익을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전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분홍색깔 선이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인데요. 제가 이 세력선을 보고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수 있게끔 이 수식을 걸어둔 지표입니다. 자, 매수와 매도, 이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해요. 지금 보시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역시나 수식을 걸어둔 제 화살표인데요. 세력 화살표입니다. 화살표가 발생하면 세력이 슬슬슬 매집하겠다라는 거예요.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개 뜨느냐 두개 뜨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게 보여졌고요. 이 자리의 의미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읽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날 알림 신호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에 갔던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밥 먹고 하는 게 차트 보는 겁니다. 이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앞에서 제가 주식을 한옥가라도 잘 사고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 보시는 세력선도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저의 아주 고마운 세력선이에요. 이 세력선을 제가 찾기까지 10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500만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걸로 먹고 자고 다할 수 있는 이 수익으로 제가 이제 삶을 살수 있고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이제 돈을 모아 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근데 제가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향을 보면서 또 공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주식을 여러분들 사시더라도 만원짜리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시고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 지표에 걸어둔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과 화살표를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매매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요. 이게 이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여러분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데 몇분 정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5분 정도 봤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신 그 5분 투자하신 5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한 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하고 있는데 타점이라는 건요 한옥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요 빠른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이렇게 종목을 사고팔 때 제가 알림 신호 오는 이 종목을 사고팔 때 한옥가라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비싸게 사실 수 있는 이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알림 신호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저는요 300가지 정도의 매매 기법이 머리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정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기법이 정립되다가 보면요 변형이 나오고요. 이게 이게 또 이제 가지를 쳐서 300가지 이상 늘어나게 됐는데 이런 제 기법과 또이 제가 수식을 걸어둔 저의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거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마다 세력이 들어오는 종목은요, 세력성 이슈에 대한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가고, 어떻게 매수매도 하는지에 대한 이 패턴을 알수 있는 세력 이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 세력들이 이슈를 일으켜서 들어올릴지 그 타이밍을 알고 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력이 들어올릴 때 같이 사면, 우리 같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교차점자로 나오는 이 교차가 나오는 이 수익구간 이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림신호를 딱 드릴 거예요. 제가 수식을 걸어두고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 그래서 자이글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가서요. 제가 25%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타점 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아, 25% 정도 입절하시고 나오실 수 있으셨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이제 감사 인사를 좀 해주시는데 제가. 이 댓글은 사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트도 못 눌러드리고 있고 잘 체크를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답장도 드릴 수 있고 소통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제 번호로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기존 채널 이었던 주식정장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뵀었다가 이번에 레드주식TV 채널도 새로 이제 열게 됐어요. 연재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지금 몇천 분의 분들이 구독자님들이 벌써 이제 구독을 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저의 이제 시청자 님들도 계시겠죠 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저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뢰는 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쌓아 드릴 겁니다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제 종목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 드릴 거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매일 가장 강하게 갈만한 종목을 또 이렇게 문자로 여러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딱 5분 정도 보셨다라고 치면 이미 영상 5분은 보셨으니까 5분에서 3초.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시간은 3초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지금, 어, 얼마를 넣어야 되지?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얼마짜리 얼마큼 또 사야 되는지. 여러분들, 저는요, 처음부터 많이 하라고 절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딱 만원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만원. 이 만원이요, 여러분들 10만원, 100만원, 또 천만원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문자, 전화 사실 상관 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실행하신 이 3초, 이 3초의 투자로 여러분들은요, 지금 가진 자산의 최소 3배 이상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3배 이상 불어날 겁니다. 그래서 실행력 딱 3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 강수정이요, 여러분들. 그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그 길을요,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 채널 구독, 좋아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MD스테크 상황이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지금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된 상황이고 세력들이 다시 한번 들어올리기 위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세력들이 하락시키고 매집하고 다시 한번 매집한다. 그래서 지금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결과로 보이고요. 현재 세력 유익과 더불어서 실질적인 수급이 집중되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번더 올려서 크게 먹으려는 움직임이다라는 거죠. MDS테크가 지금 1,400원 부근에서 단단한 지선을 걸려있고, 거래량과 기술적 지표들이 반등 신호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주봉 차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장의 상승 전환 준비 중이고, 이제 월봉도 이제 장기 반등 가능성을 점점 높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확신을 해요. 엔디스테크 조만간 상승랠리가 시작될 것이다라고요. 다만, 이 1,700원 부근을 꼭 돌파하는 모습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요. 정리를 봤을 때 이전 이 1차 목표가는 1,500원대, 다음 1,700원대 돌파해주고 3,000원대까지 이 고속 이 상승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 일봉은 반등 신호, 주봉은 상승 초입, 월봉은 장기 상승 준비 구간, 이렇게 좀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곧 오른다라는 말씀 이제 드리고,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런 세력 움직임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 한옥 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움 드릴게요. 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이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 MD스테이크 다시 한번 들어올릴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다점을. 그래서 지금 세력의 전략적 매집 이후 추세 돌파시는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올 걸로 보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우리 기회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제가 언제 제 매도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희 채널 구독 자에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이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아래 좋아요 한 번씩 바로 부탁드리고요. 구독해주시고 저랑 소통하시면서 끝까지 종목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이제 전업을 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방향 이제 짚어드릴 수 있겠고요. 어, 지금 단기 고점 목표가는 1,500원에서 1,700원대 이렇게 말씀드렸고 MD스테크는 이제 인베디드 소프트웨어 시스템과 AI 클라우드 그리고 IoT 빅데이터 기반 솔루션을 제공하는 IT 인베디드 전문 기업이에요. 그래서 인베디드 개발도 개발 도구랑 산업용 솔루션, AI 뭐 요런 것들 플랫폼을 이제 어 사업으로 좀 확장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최근에 AI 서버 공급 이제 공식 파트너사로서의 역할이 대두가 되면서 주목을 좀 받았습니다. 특히나 이제 블랙웰 기반의 AI 서버 공급 공식 파트너로 선정이 됐고요. 향후 실적 개선 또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주 고객군은 이제 통신과 자동차, 산업 자동화 뭐 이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트렌드가 이제 AI랑 IoT 확산 이런 거기 때문에 그걸 대한 이제 수요가 많이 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인 조정을 받았지만 중장기적인 상승 추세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래서 곧 오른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매수 기회를 고려해볼 시점이다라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뉴스가 상대도 중요한 종목이니만 그럼, m d 스테크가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강이변동돼요 세력들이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합니다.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상승조임에서 뉴스를 띄면 올리거든요. 세력이 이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안다면 우리도 같이 들어가서 같이 먹고 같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이 예측할 때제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를 함께 활용하는데요. 이제 세력 지표 이런 것도 중요한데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 이슈예요. 자, 여러분들 m d 스테크만의 지금 개별적인 세력 이슈에 대해서 제가 알아왔고요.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에 대해서 알아왔습니다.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를 이용해서 MD 스태크 주가를 다시금 세력들이 들어올릴 거예요. 지금 이 자금 규모도 상당히 크거든요. 이 개별적인 이슈도 중요하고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는 이때 다시 수익을 낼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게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 세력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 적으로 어떻게 풀어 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 털기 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이 교차하듯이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 이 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사한가에사한가 저는 최소 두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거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어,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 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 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0107585845로 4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에게 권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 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이제 이천분에 달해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이천분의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 주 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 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 주식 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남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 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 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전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제 인맥을 총돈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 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 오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MD 스테이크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이제 곧1 5 0 0원에서 1,700원대 간다라고 말씀드렸고, 세력 이슈로 차트 풀이해서 상한가에 상한가 사양가 먹고, 이 3,000원 그 이상 상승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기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우리 구독자님라고 생각하고 전달 도와드릴 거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